저는 그날 처음 이 집에 발을 들였습니다. 문태식 씨의 집은 생각보다 훨씬 컸죠. 현관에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거실의 천장이 높아서 마치 호텔 로비 같았습니다. 은정 씨, 이쪽이 서재입니다. 문태식 씨가 안내해준 서재는 정말 특별했습니다. 벽 한쪽에는 커다란 금고가 있었고 습도계와 온도계가 벽에 나란히 걸려 있었어요. 22도 습도 50%. 이렇게 엄격하게 관리하는 서재는 처음 봤습니다. 책이 상하면 안 되거든요. 특히 오래된 서류들은 더욱 그렇고요. 금고 옆에 쌓인 박스들이 눈에 띄었습니다. 재단 회계서류, 장학기금 집행내역 2010년부터라고 적힌 스티커가 붙어 있더군요. 뭔가 중요해 보이는 서류들이었습니다. 저는 제가 가져온 약통과 혈압계를 정리하며 말했습니다. 운동 시간은 오전 9시, 오후 3시로 정하면 어떨까요? 좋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부탁이 있어요. 문태식 씨의 목소리가 조금 낮아졌습니다. 집안일은 규칙을 정해 움직이는 게 마음이 편해요. 서재 문은 꼭 닫아두시고요. 그때 계단에서 내려오는 발걸음 소리가 들렸습니다. 차은영 씨였죠. 목에 빨간 실크 스카프를 감고 있었습니다. 아, 은정 씨. 오셨군요. 은영 씨는 스카프를 만지작거리며 미소 지었습니다. 목이 좀 시려서 항상 이걸 하고 있어요. 밤에도 감고 잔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목을 보호하려는 습관이겠구나 생각했죠. 거실을 둘러보니 천장 한쪽에 작은 카메라가 있었습니다. CCTV였어요. 보안이 철저하시네요. 네, 그런데 물리치료실 카메라는 고장이 나서요. 수리를 해야 하는데 자꾸 미루게 되더라고요. 은영 씨가 쓴 웃음을 지었습니다. 저는 첫날부터 이 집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질서 정연하고 규칙적이었죠. 하지만 왠지 모르게 무거운 공기도 감돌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제 방에서 오늘 하루를 정리했습니다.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것은 항상 쉽지 않았어요. 하지만 저는 전문가였고 제 일을 잘해내야 했습니다. 창밖을 보니 서재 불빛이 새어 나오고 있었습니다. 문태식 씨가 늦은 시간까지 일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았어요. 저는 내일부터 시작될 케어 일정을 머릿속으로 다시 한번 점검했습니다. 이 집에서 지낸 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저녁 시간 은영 씨가 거실 소파에 앉아 있었어요. 빨간 스카프를 목에 감은 채로요.
은정 씨, 잠깐 앉으실래요? 은영 씨의 목소리가 평소보다 조용했습니다. 저는 맞은편 의자에 앉았죠. 사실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요. 은영 씨는 스카프 끝을 만지작거렸습니다. 뭔가 말하기 어려운 이야기인 것 같았어요. 부부 사이의 일이라 조심스럽긴 한데요. 남편이 요즘 너무 젊은 사람처럼 굴어요. 저는 가만히 들었습니다. 나이를 잊은 사람 같아요. 저는 아직 회복 중이라 그런 것들이 두렵거든요. 은영 씨의 목소리에 떨림이 있었습니다. 저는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몰랐어요. 시간이 필요하실 거예요. 서두르지 마세요. 그때 문태식 씨가 계단을 내려왔습니다. 은정 씨, 내일 운동할 때 호흡법을 좀 더 자세히 가르쳐 주실 수 있나요? 물론입니다. 자세 교정도 함께 해드릴게요. 문태식 씨는 저의 전문성을 인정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그의 눈빛에서 신뢰를 읽을 수 있었어요. 다음 날 저는 태식 씨의 약 복용 기록표를 정리하다가 특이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스태미나 영양제라고 적힌 약이 1년 전부터 꾸준히 복용되고 있었어요. 매일 같은 시간에 빼먹지 않고요. 왜 갑자기 1년 전부터일까? 저는 궁금했지만 묻지 않았습니다. 환자의 사생활을 캐묻는 것은 전문가답지 않았거든요. 그날 저녁 태식 씨가 운동 후 말했습니다. 은정 씨 덕분에 몸이 한결 나아지는 것 같아요. 정말 고맙습니다. 저는 뿌듯했습니다. 제 일에 대한 보람을 느꼈죠. 하지만 동시에 이상한 감정도 생겼습니다. 태식 씨를 바라보는 제 시선이 예전과 달라지고 있었어요. 단순히 환자로만 보기가 어려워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전문가다워야 해. 선을 지켜야 해. 그날 밤 저는 오랫동안 잠들 수 없었습니다. 은영 씨의 고민과 태식 씨에 대한 제 복잡한 감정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재단 감사 미팅이 다가오면서 집안 분위기가 바빠졌습니다. 전화벨이 자주 울렸고 택배도 평소보다 많이 왔어요. 그날 저녁 저는 복도에서 걸레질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서재에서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아버지, 이건 아니죠. 윤도훈 씨의 목소리였습니다. 평소보다 훨씬 날이 서 있었어요. 재단 운영 방식을 바꿔야 한다고요. 이렇게 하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도훈아, 내가 이 일을 얼마나 오래 해왔는지 알잖니? 태식 씨의 목소리도 단단했습니다.
경험만으론 안 돼요. 투명성이 중요한 시대라고요. 저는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들으면 안 되는 이야기인 것 같았지만 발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재단은 내 딸을 위해 시작한 거야. 그 의미를 잊지 마라. 태식 씨의 목소리가 갑자기 낮아졌습니다. 슬픔이 묻어나는 목소리였어요. 저는 조용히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그날 밤 은영 씨가 또다시 저를 불렀습니다. 은정 씨, 혹시 제 남편이 저 말고 다른 누군가에게 마음이 갈까봐 걱정돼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왜 그런 생각을 하세요? 요즘 뭔가 달라 보여서요. 더 열심히 운동하고 옷차림도 신경 쓰고. 은영 씨의 목소리에 불안이 섞여 있었습니다. 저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혹시 제가 원인은 아닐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건강해지려고 노력하는 것일 수도 있잖아요. 하지만 제 목소리는 자신 없게 떨렸습니다. 다음 날 태식 씨가 저에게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제 아내가 하고 있는 빨간 스카프 보셨죠? 그게 아내의 무대 시절 상징이었어요. 무대 시절이요? 젊었을 때 뮤지컬 배우였거든요. 목소리가 정말 아름다웠죠. 태식 씨의 눈빛이 부드러워졌습니다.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이 사람한테는 아내를 향한 깊은 사랑이 여전히 남아있다는 걸요. 그런데 왜 저는 흔들리고 있는 걸까요? 저는 직업 윤리를 다시 한번 다짐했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쉽게 정리되지 않았어요. 태식 씨가 재단을 시작한 이유도 알게 됐습니다. 젊은 시절 잃은 딸을 기리기 위해서였다고 하더군요. 이런 인간적인 면을 알게 될수록 저는 더욱 흔들렸습니다. 초여름이 왔습니다. 은영 씨가 온천 치료를 받으러 3박 4일 여행을 떠났어요. 몸조리 잘하고 오세요. 저는 은영 씨를 배웅하며 말했습니다. 은정 씨 남편 잘 부탁해요. 은영 씨가 손을 흔들며 떠났습니다. 집안이 갑자기 조용해졌습니다. 저와 태식 씨만 남았죠. 그날 저녁 태식 씨가 평소보다 늦게 귀가했습니다. 재단 일 때문에 피곤해 보였어요. 계단을 올라가다가 태식 씨가 비틀거렸습니다. 조심하세요. 저는 재빨리 태식 씨를 붙잡았습니다. 고맙습니다. 어지러워서요. 혈압이 불안정한 것 같아요. 물리치료실로 가시죠. 저는 태식 씨를 물리치료실로 안내했습니다.
호흡 교정부터 시작했어요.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세요. 태식 씨가 저를 따라했습니다. 어깨 스트레칭을 도와드리다가 우리 사이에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은정 씨. 네? 사람이 이렇게 늙고도 마음은 멈추지 않네요. 태식 씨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저는 답하지 못했습니다. 가슴이 너무 빨리 뛰었거든요. 저도 모르겠어요. 저 스스로도 놀랄 만큼 솔직한 대답이 나왔습니다. 그 순간 우리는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선을 넘었습니다. 나중에 생각해보니 물리치료실의 CCTV는 여전히 고장 상태였습니다. 마치 우리의 비밀을 지켜주는 것 같았어요. 그날 밤 저는 잠들 수 없었습니다. 제가 한 일이 맞는 건지 전문가로서 옳은 행동이었는지 자꾸 의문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오랫동안 잊고 있던 감정이 되살아나는 것도 느꼈어요. 태식 씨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그 사람의 눈빛에서 혼란과 그리움을 동시에 봤거든요. 우리는 위험한 길로 들어선 것 같았습니다. 은영 씨가 온천에서 돌아왔습니다. 얼굴색이 한결 좋아 보였어요. 잘 다녀오셨어요? 네, 정말 좋았어요. 그런데 집안 분위기가 어땠나요? 은영 씨가 저를 바라봤습니다. 저는 괜히 머리카락을 만졌어요. 별일 없었습니다. 저는 최대한 자연스럽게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며칠 후 은영 씨가 빨래를 하다가 뭔가 눈치챈 것 같았습니다. 이상하네. 남편 운동복 교체 주기가 늘어났어요. 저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그럴 수도 있죠. 날씨가 더워서 덜 입는 것 같기도 하고요. 하지만 은영 씨는 여전히 의심스러운 표정이었습니다. 그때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최미라 씨였어요. 안녕하세요. 재단 업무 때문에 왔습니다. 미라 씨가 서류 상자를 들고 왔습니다. 은정 씨, 이 상자 이 집 금고에서 나온 거 맞죠? 저는 당황했습니다. 저는 잘 모르겠어요. 2015년부터 2017년까지 장학 집행액이 급격히 늘어났어요. 좀 이상하지 않나요? 미라 씨가 서류를 펼쳐 보였습니다. 저는 모르는 척했지만 마음속으로는 걱정이 됐습니다. 뭔가 큰 문제가 있는 것 같았어요. 그날 밤 태식 씨와 마주쳤습니다. 이건 오래 갈 수 없어요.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저도 알고 있습니다.
태식 씨의 목소리도 무거웠습니다. 한 번만 더 제대로 된 작별을 하면 어떨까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 둘 다 이 관계가 지속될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아쉬움이 밀려왔습니다. 이런 감정을 느낀 게 정말 오랜만이었거든요. 저는 거울을 보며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옳은 건가? 답은 명확했습니다. 옳지 않았어요. 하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 저는 태식 씨의 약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은영 씨의 빨간 스카프에서 이상한 냄새가 났어요. 캄파 오일 같은 냄새였습니다. 무릎 통증에 쓰는 파스 냄새였죠. 목이 시려서 스카프를 한다고 하셨는데 저는 깨달았습니다. 은영 씨가 무릎 통증을 숨기려고 하는 것 같았어요. 왜일까요? 그날 오후 금고 교체 기사가 왔습니다. 태식 씨가 새 금고로 바꾸려고 하더군요. 서류 상자들을 잠깐 옮겨야 해요. 저는 기사와 함께 상자들을 옮겼습니다. 그때 장학금 영수증들이 흘러나왔어요. 원본과 사본을 보니 숫자가 달랐습니다. 원본엔 200만 원, 사본엔 500만 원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이건 뭐지? 저는 더 자세히 봤습니다. 서명도 좀 이상했어요. 윤도훈 씨의 서명인데 뭔가 어색했습니다. 아, 이게 문제였구나. 태식 씨가 나쁜 사람이 아니라 처남인 윤도훈 씨가 서명을 위조하고 돈을 빼돌린 거였어요. 저는 밤새 고민했습니다. 이 사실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직접 말하기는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밝혀져야 했어요. 결국 저는 미라 씨에게 익명으로 쪽지를 보냈습니다. 원본 영수증과 사본 영수증의 금액을 비교해 보세요. 직접적인 폭로는 아니었습니다. 그냥 사실의 방향만 제시했을 뿐이었어요. 그래도 제 직업 윤리는 어느 정도 지킨 것 같았습니다. 태식 씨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좋은 사람이었어요. 재단을 사사로이 이용한 게 아니라 오히려 피해자였던 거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 관계가 정당화되는 건 아니었습니다. 저는 여전히 선을 넘은 사람이었고 그 책임을 져야 했어요. 며칠 후 재단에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윤도훈 씨가 자리에서 물러났어요. 건강상의 이유로 사임한다고 하네요. 태식 씨가 저에게 말했습니다. 다행이에요. 저는 안도했습니다.
은정 씨, 고맙습니다. 태식 씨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선을 넘었고 그 선을 스스로 다시 그어야 직업인으로 살 수 있습니다. 태식 씨의 눈빛이 슬펐습니다. 하지만 이해한다는 표정이기도 했어요. 그날 저녁 은영 씨가 저를 불렀습니다. 은정 씨, 이거 받으세요. 은영 씨가 빨간 스카프를 건넸습니다. 이건 제가 받을 수 없어요. 사람은 자기 호흡을 찾아야 해요. 저도 이제 제 속도를 찾아가려고요. 은영 씨의 목소리가 단단했습니다. 남편과 각방을 쓰기로 했어요. 그리고 커플 치료도 받을 거예요. 저는 놀랐습니다. 태식 씨도 동의하셨나요? 네, 우리에게 필요한 시간이래요. 은영 씨가 미소 지었습니다. 처음 보는 당당한 미소였어요. 저는 스카프를 받으며 생각했습니다. 이 사람들도 자기만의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고 있구나. 그날 밤 저는 짐을 쌌습니다. 이 집을 떠날 때가 된 것 같았어요. 태식 씨와는 더 이상 만나지 않기로 했습니다. 서로를 위해서였죠. 가을이 왔습니다. 저는 새로운 직장에서 일하고 있었어요. 호스피스 전문 케어였습니다. 재단은 투명하게 재정비됐다고 들었습니다. 태식 씨의 돌아가신 딸 이름으로 된 장학사업이 원래 취지대로 운영되고 있다더군요. 저는 목에 빨간 스카프를 가볍게 두르고 환자들을 돌봤습니다. 호흡부터 배워볼까요? 저는 환자에게 말했습니다. 천천히 자기 페이스에 맞춰서요. 어떤 환자는 빨리 좋아지고 어떤 환자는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하지만 모두 자기만의 속도가 있었어요. 그날 오후 한강을 산책하다가 멀리서 익숙한 뒷모습을 봤습니다. 태식 씨였어요. 혼자 걷고 있었습니다. 뭔가 한결 가벼워 보였어요. 우리는 서로를 봤지만 다가가지 않았습니다. 대신 고개만 살짝 끄덕였죠. 말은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서로에 대한 존중이면 충분했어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저는 생각했습니다. 사람은 사랑으로 흔들리지만 존중으로 멈춘다고요. 제가 지켜야 할 선을 다시 그었을 때 비로소 저도 제 삶의 주인이 될 수 있었습니다. 목에 둘린 스카프가 바람에 살랑거렸습니다. 이제 제 목소리를 되찾은 것 같았어요. 저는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제 호흡으로, 제 속도로요.